안녕하세요. 윤형제TV예요. 저번인가? 어쨌든 놀폰으로 갑옷이랑 캐릭터 만들기를 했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요, 아이언맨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왕순 모습이에요. 이게 빔 발사하는 거고, 팔, 다리는 아직 안 보이고 얼굴입니다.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준비물은 세모가 하나, 그리고 자, 같이 세모가요, 여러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개고요. 노란색 블럭 네모 하나, 빨간색 네모 하나가 있으면 됩니다. 첫 번째로 이거랑 이거를 합쳐주면 됩니다. 이렇게. 자, 보이죠? 그 다음에 머리를 만들어 줄게요. 머리는 이 노란색에다가 붙이면 되고, 팔도 만들어 줄게요. 팔은 이거를 제일 먼저 이거를 여기다 장착해주고 생각하는 거예요. 팔은 이렇게 되면 좋구나. 그래서 이렇게 생긴 다이아 모양 같이 하면 될 거예요. 어이구, 손 하나가 날라갔네. 저쪽도 똑같이. 자, 이제 아이언 원자로에다가 합체하면 아이언맨이 완성되었습니다. 자, 이제 아이언맨이 헐크버스터가 있죠. 헐크버스터 대신 메가 아이언맨을 만들어. 메가 아이언맨은 세모가 3개, 빨간색 블럭이 꽤 있어요. 꽤 많아요. 메가 아이언맨이어서 그런지. 아, 맞다. 색깔은 자기 만들어도 돼요. 이거 제가 말하는 거 따라 안 해도 됩니다. 이거 저번에 갑옷 만들기랑 캐릭터 만들기도 똑같아요. 빨간 블럭이 이렇게. 와, 꽤 많다. 노란 블럭 하나, 블럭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맞나? 11 맞네요. <laughs> 자, 일단 만들어보겠습니다. 일단은 저 아이언맨 여기 보면 노란색 위에다가 세모 했잖아요. 얘가 아이언맨도 여기 위에다가 네모를 꽂고 세모 꽂습니다. 그다음에 이 팔을 이렇게 하고, 날개예요. 날개랑 팔이 이어져 있는데 보세요. 여기 두 개, 여기 두 개. 세모를 여기다가 윙 하고 이 노란색, 이거 빨간색 블럭을 이렇게 치고 여기 다리를 만들어야겠죠? 이렇게 하면 되는데, 그래서 아이언맨을 강화시키면, 자, 아이언맨, 메가 아이언맨 강화입니다. 이거, 이 세모를 치워서 아이언맨을 강화한 거입니다. 그리고 빨간색 블록, 이거 세모 두 개로 부스터를 달 수 있어요. 봐봐요. 그렇게 부스터를 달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안녕! 인 줄 알았죠? 사실은 더 있습니다. 이게 캡틴 아메리카도 좀 맞는 모습인데 이렇게 만들면 된다. 파란색 여기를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되고, 방패는 파란색 블럭 여기다 3개 꽂주고, 파란색 블럭 여기 흰색, 빨간색, 파란색, 파란색 한 다음에 여기 뒤에 여기 흰색에다가 검은색을 꽂으면 됩니다. 그러면 안녕!